자, 세 실수 A, B, X, Y, Z에 대해서 다음이 0일 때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야. 자, 이 문제는 일단 여기서부터까지가 공식이 변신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어야 돼. 자, 우리가 익숙하니까 2분의 1 공식으로 변신된다는 걸 알지? 자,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이 마이너스일 때는 여기가 x 빼기 y였는데 더하기인 경우에는 이렇게 된다고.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는 y 더하기 z의 제곱, 그 다음에 z 더하기 x의 제곱 이렇게 되고 이 값이 0이라는 뜻이야. 자, 그럼 0이니까 이 세 개의 제곱이 0이 되기 위해서는 이 값도 0이 되고 이 값도 0이 되고 이 값도 0이 되겠지. 됐어? 자, 그럼 여기다가 다시 한번 써봅시다. X 더하기 y는 0이고 y 더하기 z도 0이고 자, z 더하기 x조차도 0이야. 자, 이 세 개를 변변히 다 더한다고 생각해 봅시다. 자, 그럼 좌변은 x 2개, y 2개, z 2개니까 2배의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되고 오른쪽은 0, 0, 0 더해봤자 0이지? 따라서 x 더하기 y 더하기 z 값이 0이 된다는 결론을 얻을 수 있지. 자, 그래서 62번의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.